안녕하세요.
도당실.
도당슬입니다. 도당슬입니다라고 해?
어.
그래서 오늘은 트빌리시 삼 일차. 첫째 날은 트빌리시 뭐 저녁에 와서 잠깐 저녁 먹고 잤고, 둘째 날 어제는 무츠헤타, 무츠헤타 아침에 갔다 왔다가 마트 장 보고 그냥 저녁에는 숙소에서 뻗었습니다.
마트 장 보고 뻗었음.
오늘은 삼 일차고, 근데 어제 <laughs> 좀 웃긴 일이 있었는데 자다가 누가 문 쾅쾅쾅쾅 두들겼잖아.
예.
나가보니까 비가 엄청 쏟아져가지고 우리가 빨래 널어놨는데 빨래 걷어가라고 주민들이 빨래 붙잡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다 부셨고 어허졌어.
<laughs> 근데 다 부셔가지고 <laughs> 결국 집 와서 우리가 빨래 다시 빨래 건조대 수리하고 야밤에 생쇼를 좀 했습니다. 계획 좀 말해주세요.
저희는 하루 종일 무단횡단을 했는데 지하차도를 발견했습니다.
무단횡단 말고 계획이요.
<laughs> 계획은 도영이가 알아. 잠깐만. <laughs> 왜?
원래는 조지아에서 조금 더 오래 머물 계획으로 여기 좀 옆에 많은 도시들 카즈벡이나 시그나기 이런 데들 갔다가 가려고 했는데 결국에는 이동하려면 트빌리시로 다시 돌아와야 되더라고요.
시그나기. 여기가 그 수도이자 거점.
어, 그래가지고 우리는 최종 목적지가 바투미에서 터키 넘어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터키에서 바투미 넘어가, 아, 바투미에서 터키 넘어갈 계획인데, 제가 어차피 트빌리시 들릴 거면은 그냥 저는 터키 여행을 좀 더 <laughs> 하고 싶어서 오늘은, 아, 내일은 트빌리시에서 바로 메스티아,
어, 우리가 도망을 발견. <laughs> 스위스라고 불리는 메스티아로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거기서 트레킹 유명한 곳인데 메스티아 가서
참고로 버스로 열 시간 타야 되는데 그 버스가 우리나라로 치면 미니 밴 정도 되는 작은 사이즈라 도영이가 잔뜩 겁먹고 있어요.
저희가 앞뒤로 짐이 많아서 조그만 버스 타고 열 시간 갈 예정입니다.
미나까지 해야지.
입니다.
우와.
숙소에서 걸으면 이런 시내가 멀지 않아요.
나 여기서 사진 한 장 찍어줄 수 있어? 응. 이렇게 도영아?
그래.
고마워.
뭐 잘 안 나오는데? 여기, 여기라도 서 있을래? 여기 요새? 요새가 됐어, 거기.
고마워.
오늘은 저녁에 이 나리칼라 요새 이 케이블카 하면서 트빌리시 전경 한번 싹 보자.
트빌리시 오늘 마무리 어쨌든 구석구석 그래서 대중교통보다 걸어서 이용하려고 한다고 해줘.
마무리. <laughs> 다 들었어. 다 들렸어. 어쨌든 어 다른 재밌는 데 가서 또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이제 저기만 가서 또 찍자. 어, 이제 이거 슬레이트 쳐야지.
하나, 둘, 셋, 자,
됐어.
동영상 켰습니다. 우리 숙소에서 자유광장까지 걸어왔어요.
예.
여기가 자유광장이라고 하는데
향수 냄새가 엄청나, 여기 오니까.
엄청난 시내.
사람들이 확실히 좀 다 담배, 향수 많이 뿌리. 어머, 저 금 좀 봐.
음. 한번 구경 좀 할까? 여기도 사거리다.
어.
저 오른쪽?
가보자.
아니면 저 왜 횡단보도로?
아, 그래? 어, 미안해. 괜찮아?
I'm fine.
오케이. 우와, 저 위에 좀 봐. 전경 보여? 저기 도시 보여?
아, 저기 앞에 있어봐.
저기, 저기 너머에 도시들 보여?
어. 포즈 해봐, 포즈. 발 하나 든 거야? Good, good. 가자.
응.
여기 강아지들이 이렇게 많을까?
근데 다 귀에다 뭐 박고 있어.
어, 강아지들도 많고.
진짜. 어, 다리 되게 길어. 갈, 갈비 아니야, 갈비?
뒤에다 이렇게 뭘 해놨네?
그러니까 다 있어, 저게.
어제 밤엔 비가 오더니 그래도 날씨가 괜찮습니다. 이 거리들이 참 이쁜 것 같아.
이국적입니다. 어, 꽃, 길거리에 꽃도 진짜 많이 팔아.
예.
응.
여기서 우리 그냥 구경하고 밥 먹고 하자.
어. 밥을 좀 찾아볼까?
그럴까?
응.
그럼 이따 밥 먹을 때 다시 봐. 요, 하나, 둘, 셋, 야.
아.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뭐뭐 시켰냐면 이게 하차푸리 약간 피자 모양, 그리고 마늘 소스 치킨?
응.
그리고 킨칼리.
우유 마늘 크림 치킨.
예, 킨칼리 이번엔 구운 거 말고 일반.
응. 육즙이 엄청나.
그리고 뭐 바비큐 하나 시켰는데 그건 아직 안 나왔네요.
응. 전반적으로 다 늦어.
다 느려? 음.
음.
좀 먹다가 찍은 이유는
너만 먹었잖아.
살짝 언쟁이 있어서 기분 나빠서 지금 켰음. 그래도 나왔으니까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얼마였더라?
하차푸리가 십이. 십이 라리, 이십 라리, 육 점 삼 라리.
참고로 킨칼리는 세 알 해가지고 육 점 삼 라리.
응.
일단 바베큐 약간 뭐지? 케밥 같은 거 하나 나올 거예요. 냠 냠. 마늘 소스 얹어 먹는 건가 봐.
응?
맛있어?
응.
그릇을 마, 마시고 있어.
빵에 치즈만 올라갔는데. 왜?
이렇게 하는 거야?
한번 열어볼까? 오. 약간 어, 이렇게 샤슬릭 같이.
맛있겠다 이건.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어쨌든 이렇게 네 개 메뉴에서 몇이었지? 육십칠 점 뭐 팔구 라리?
이게 쩝쩝거려.
육십칠 점 팔구 라리면 얼마야? 한 삼만 사천 원, 오천 원 한 것 같은데. 나 좀 귀여워서 큰일이야.
왜?
무서워야 되는데. 안 그래?
콩비, 콩비지처럼 마늘이 막 이렇게 치킨에 껴있는데 부드럽다. 내, 내려놔줄래? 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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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하나 둘 셋. 하차뿌리. 더 먹자 이제. 씨.
응? 엄청 짠데?
짜다고?
이거 나, 너는 뭐가 제일 맛있었어? 이런 거 해봐.
음, 나는 마늘치킨.
난 만두.
또 처음엔 맛있었는데 또 식으니까 아, 배가 부른 거지.
배부른 거야. 응. 엄마들이 하는 말 다 맞아.
엄마 너한테 이런 얘기했어?
싸웠거든.
<laughs> 안녕하세요. 밥 먹고 와서 산책 겸 뭐야 루스타벨리 거리까지 왔다가 거기가 좀 카페가 있다고 해서 카페 좀 먹으려 했는데 생각보다 별로 종류도 없고 딱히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카페 거리가 아니라 좀 그냥 그냥 저냥 문화적으로 많이 유명한 거리라고 해서 돌아가는 중.
돌아가는 중.
여기 옆에
그리고 여기는 옛 국회의사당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광화문 같은 느낌.
오늘 어,
보면은 이렇게 시위도 많이 하고 왜 이렇게 경찰이 많나 했더니 시위자들이 많아서 그런가 봐.
경찰차도 많아. 요.
요.
우리는 다시 돌아서 광장 쪽으로 갔다가 천사가 나오는 시계탑으로. 그 시계탑은 정각에 천사들이 와서 땡땡땡 치니까 지금 한 시 반이니까 부지런히 가서 두 시 거 보면 좋겠다.
맞아. 응.
근데 날이 이런 그늘 아래 있으면 시원한데 햇빛이 말도 안 되게 뜨거워. 그래서 내가 많이 까매졌대요.
까매졌어. 자외선이 센가 봐.
근데 나는 타는 즉시 즉시 까매지니까 더 까매질 수밖에 없나 봐.
한국은 더운 게 약간 습한데 여기는 진짜 그냥
그냥 진짜 화창한데 쨍쨍.
어, 자외선이 내리니 세네요. 꺼 이제?
너 마음대로 해.
이것도 일이다 일.
왜?
꼈다 켰다 꼈다 켰다.
꼈다 꼈다 켰다가 아닌데 껐다 켰다 켰다.
껐다 켰다 껐다 켰다 켰다 껐다 켰다 껐다 껐다 켰다 껐다 켰다 켰다 껐다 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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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켰다.
아 진짜 그래도 슬기는
케이블카 댕댕댕.
시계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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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있니 슬기야? 여기 잘 보인다.
아니 그냥 도시 자체가 명당이야.
<laughs> 여기는 시계 조지아 시계 타워 천사가 나온다는.
아, 명당이라 예뻐. 근데 이거 이거 근데 왜 근데 이거 왜 보는 거야? 이거 오래됐어?
그것까지 잘 모르겠어.
아니 그냥 이 건물들이 더 예쁜 것 같아서.
그러게. 지금 어, 이 분 전이라서 이제 천사들이 나와서 정각에 종치고 들어간대.
관광지긴 한 거잖아. 홀랑 들어가던데? <laughs> 왜?
뭐야, 불만이야? 아이 놓치겠다. 일로 와, 빨리 와.
아니 한 번에 홀랑 들어가더라고. 아니, 이게 왜 멋있는 거야? 이게 더 멋있지 않아? 한번 틀어봐 여기 옆에.
멋있긴 하네.
어.
그래도 천사 종만 치는 것만 보자.
그래, 저 어떻게 치나 보자. 근데 망치로 굉장히 치던데?
어, 저거 뭐야?
뭐?
건물 이쁘긴 하네. 어, 뭐야?
그니까.
왔다 왔다. 아니네? 아,
동아, 내가 이렇게 치듯이 친다니까?
알았어. 이거 이제 놓치겠다. 좀.
오십팔 분이야.
아직?
어,
나왔다. 땡. 안 나오는데? 나오나요? 오, 오. 나온다.
저기 천사야?
어.
살짝 무서워.
그러게, <laughs> 조금 무섭게 나오네.
아저씨는 우리 찍는 거 같아.
돈 달라 할 것 같아. 한 번, 둘,
혹시 끝났어? 끝난 거 아니야?
두시라서 두 번 치고 갔나봐.
왜 혼란스러워?
자, 천사님은 일 끝나고 퇴근하셨습니다.
이렇게 혼란스러워. 이거 보려고 옮겨?
아, 어때?
자, 있다.
뭐 티야? 일로 와봐. 어땠어?
여기가 더 예뻐.
자, 이 거리를 좀 볼까요? 쓸 땡기님이 계속 이쁘다고 노래한 건물. 어, 이쁘긴 하네.
와.
앞에 좀 서봐.
천사가 종치는 게 뭔 상관이야 지금.
슬기야, 다 들려.
내가 천사한테 얘기했어? 와, 와인을 한 잔 마셔볼까 오늘 밖에서?
여기서 와인 한 잔 먹고 갈까? 그럼?
와, 여기 다 뭐야. 도영 아래도 봐봐.
와, 너무 이쁘다 건물들이. 어,
가봅쇼.
한번 여기 걸어볼래?
그래. 아, 너무 좋아. 포도나무가 그늘이 됐다고 하던데. 어머, 포도 땅에 떨어진 것 봐. 어머! 포도나무야, 도영아.
과연 뭘 보고 어머할까?
포도 달려있는 거 안 보여? 벗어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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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손가락.
포도 안 보여, 도영아? 달려있는 거?
아, 보여, 보여. 아, 괜찮아?
와인들.
포도다. 와, 이걸로 와인 만드나요?
여기 아래 있어, 많아. 가자.
그러게,
어, 좋아.
엄청 이쁜 거리입니다. 사실 시계탑보다 여기가 더 멋있네.
음.
이런 카페.
와. 우와.
우리 드디어 카페 한잔 할까?
어, 시원하게.
피아노 직접 치시고 있어.
누가? 거리에 악사네.
어. 와, 잘 치신다.
여기 슬쩍 보자.
여기까지 잘 구경했고 카페는 어디인지 몰라가지고 다시 뒤로 가보겠습니다. 뭐야?
가보자.
카페에서 봐요. 자,
Hi.
하나, 둘.
야.
저희는 지금 여긴 어디냐면 스테이션 스퀘어라고.
스퀘어 스테이션.
어, <laughs> 아, 스테이션 스퀘어야.
<laughs>
자막에서 보고.
역광장이야, 역광장?
어, 스테이션 스퀘어.
광장역이 아니라?
어쨌든 여기 왜 왔냐면 내일 메스티아 한 번에 마슈루카 직행 탈 건데 여기밖에 없다고 해요. 그래서 내일 다시 일로 올 거예요. 우리는 오늘 마트에서 장 좀 보고 내일 갈 열 시간 대장정에 짐을 싸고. 아, 방해하지 마.
아, 냄새.
아, 미안해. 그럼 이따 봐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리케 공원. 거의 뭐 잔치가 열렸습니다. 어둡네. 리케 공원에서 여기서 바로 케이블카 탈 수 있는 곳이고요. 이거 타고 저기 나리칼라 요새까지 갑니다. 저기 끝에 보이는 건 조지아 어머니의 상.
어머니. 한 손엔 칼, 한 손에 와인. 가보자.
알았어, 우리도 축제에 합류해보자. 유명한 사람들인 것 같나요?
유명하다고?
유명한가?
안 유명할 것 같은데?
그래? 우리는 다시 평화의 다리로 가볼까? 평화의 다리는 바로 리케공원 바로 앞에 리케공원을 연결해주는 다리입니다.
와, 신나네.
낮에는 여기 계속 버스 타고 지나다녀서 몰랐는데 밤에도 사람이 정말 많고 자유로운 곳입니다.
이거 괴물 같아. 이거 괴물.
개불? 어. 어? 내 머리 위에 열기구가 떴다.
어, 여기로 내려왔어, 그 와중에.
어, 그 와중에 열기구 내려왔다니 한번 찍고. 앞에는 평화의 다리.
맞아.
어, 아, 아, 이쁘긴 한데.
내려왔다, 여기 내려왔어.
알았어, 열기구 한번 찍고 슬기도 한번 찍고
근데 저기 평화의 다리는 건너볼래? 아니면은 보는 걸로 만족할래?
보는 걸로 만족하겠습니다.
오케이.
야경이 예쁘긴 한데 그냥 다리.
아, 미안해. <laughs> 실수로 쳤어.
어, 쳤어 나?
나도 나도 드럼 치려고 하다가.
쳐봐.
<laughs> 왜? 아, 핸드폰도 쳤어.
잘 추네.
너무 아파.
잘했어.
뭘 잘했어.
여기까지 왔는데 이 트빌리시 시내를 비치는 야경을 타야지.
와, 이거 봐.
좀 같이 좀 얘기하자.
<laughs> 왜?
어?
아, 나도 좀 즐기고 싶어.
자, 여기 있습니다. 평화의 다리.
끝. 평화의 다리 끝.
어. 이제 케이블카 타고 나리칼라 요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올라가서 보이자. 케이블카 탈 때 키자.
요.
안녕.
헤헤, 열기구 뜨길래 엄청나다. 너무 가까워서 잘 안 보이네. 이제 저게 저 하늘 위로 떠오를 겁니다. 처음엔 저게 다리인 줄 알았지 뭐야. 하하. <laughs> 이거 조지아 어머니 상인데, 어,
한 손엔 검, 한 손에 포도주 들고 있습니다. 와.
여기 한 손에 검, 한 손에 포도주. <laughs> 너무 너무 가까워서 오히려 잘 안 보일 정도예요.
당황스러워.
그리고 여기 한번 야경 좀 봐도 돼? 아우, 여긴 안 보이는구나. 어.
빛이 밝아서 안 보일 거야. 내려가 보자.
어, 저, 응.
안 보이고 여기까지 하기도 힘들어.
따람 틈새 야경.
헤헤.
헤헤.
열기구도 보이고 대성당도 보이고 한눈에 보인다.
음, 사실 안 보여. 나뭇가지밖에.
그럼 가자.
옙. 여기 야경이 더 이뻐서 다시 켰습니다. 저기 밝게 빛나는 큰 건물이 대성당. 그 앞에 열기구 있고 그 옆에가 평화의 다리. 트빌리시 모든 도시가 한눈에 다 보이네요. 아침에만 급하게 일어나서 왔다 갔다 하느라 몰랐는데 야경이 정말 이쁜 도시입니다. 내일 메스티아 일찍 가야 되니까 바로 숙소 걸어가서 쉬겠습니다. 바이. 아무리 생각해도 여기가 더 이뻐서 다시 한번 카메라를 켰습니다.
근데
다시 한번 설명해보자. 여기 무슨 성당?
몰라.
몰라.
대성당.
열기구,
여기 여기 평화의 다리 여기 아래 곱등이 같은 거.
평화의 다리, 그리고 여기 트빌리시 시내들.
그다음에 저기 저기 저거 있으면 오디시 근처.
여기 케이블카 지나다니네요.
이런 사이사이도 다 가게가 있었나 봐.
그러네. 어쨌든 첫 나라부터 우리 좀 꼬댕이 당했으니까 다음에는 잘해보자고.
이렇게. 여기 클럽 클럽. 봉방 봉방 봉방.
잘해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다 왔다.
바이바이.
승우아, 저기 평화의 다리 한 번 더 마지막.
마지막.
약간 해- 해양 심슨 같, 해양 그 해양벌레 같아.
평화의
이렇게 너풀거리는 거.
바이바이.
응.
끌라고 했는데 다리 너무 이뻐서 이것만 한번 찍고 가겠습니다. 카메라는 잘 못 담아주네.
그러게.
대신 내 얼굴 나 주려고. 안녕.
이제 가자.
하나 둘 셋 할 때 내일 메스티아 일찍 가야 되니까 바로 숙소 걸어가서 쉬겠습니다.
착.
바이.
Just come share my pillow and rain, rain, go Away.